실장님이 계셔요. 이때 한번 인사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성구 이사장님의 사모님 되십니다. 너무나 감사하죠.
제가 숨기고 있었어요. 오늘 아침 지금까지도 숨겼는데 이 사람 오늘 환갑날에 에, 어르신, 어르신들 밥 해드리네 하고 너무너무 제가 고생시키는데 오늘 환갑날이라서 어, 우리 저 안영원 목사님이 이 사람 위해서 저 특별하게 이렇게 불러낸 것 같아요.
아유, 자,
안 나타나고 제 집사람인지도 모르죠. 한 번도 소개 제가 안 드렸으니까 모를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특별한 의미 있는 날이라서
어, 잠깐이요, 잠깐. 어, 아, 예.
마이크 안 잡게.
그래요. 우리 뒤에서 이거 밥 한다는 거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죠? 가정에 네 분만 해도 밥이 하려고 얼마나 바쁩니까? 사백 명을 책임지는 거예요. 여기. 어, 예, 예. 그래도 우리가 케이크를 좀 준비를 했어요. 우리. 예, 저쪽으로 빼세요. 저쪽으로. 어, 네, 예, 일단 놓고. 어이구, 꽃갈 모자도 쏘네. 아, 이거. <laughs> 웬일이야. <laughs> 자, 우리 꽃, 꽃도 우리, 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꽃. 아, 쓰세요. 먼저 우리, 우리, 예, 옆에 쓰시면, 우리, 예, 예. 자, 우리 회장님이 저기, 이성, 이상님 끈을 잡아당긴 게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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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땡기네.
멋있는 걸 써놨습니다. 예. 자, 여기 뭐라고 썼어요? 한갑 야,
예, 이정숙 실장님의 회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갑.
써있네.
네, 우리들의 마음을, 아, 예, 한 글로 삼았습니다. 예, 우리 다 같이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 자, 나오셔가지고 우리 케이크 우리 같이 한번, 자, 우리 생일 축하 한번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시작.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실장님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을 하려면 요렇게 한단다. 용내 사랑 변치 말자. 굳게 굳게 다진 사랑 어화둥둥 내 사랑 둥당가 둥당가 덩기둥당 내 사랑.
예.
그 가만히 계세요. 우리가 꽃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사모님, 사모님 계세요. 여기 계세요. 어디 가세요? 사모님 계세요. 자, 우리들이 꽃을 좀 준비했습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나오셔서 꽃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나오세요. 자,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 자, 꽃을 하나씩 드리면서 여러분 나와서 한번 고맙습니다 하고 얘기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눠드리세요. 예. 우리 이성구 이사님이 장미꽃 이백 송이를 준비했어요. 예, 아, 고맙다고 악수도 해주시고. 옆에 가서 서 계세요. 아유, 우리들의 어머니시고 늘 변함없이 밥을 주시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음이나마 우리 전달합니다. 아유, 많이 그렇지 꽃 이백 송이를 준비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다 고생한 보람인데, 자, 자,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이 있었습니다. 어릴 때는 너무 더워서 땀을 많이 흘려서 어, 너무 아파서 못할 정도로 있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우리 어머니 같이 계시기 때문에 같이 밥도 먹고 같이 시간 가졌습니다. 칠 년 동안 밥을 해주신 분이에요. 칠 년 동안. <laughs> 예, 우리 아유, 장미꽃이 너무 많이 고맙습니다. 예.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참 뒤에서요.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이쪽 앞으로 나오세요. 이렇게 돌아서 가세요. 예, 돌아서. 아이고, 눈물 납니다. 저도. <laughs> 많이 그렇지.
저희, 저희 집사람이 우, 우, 우네요.
너무나 고맙습니다. 우리 꽃 한, 꽃 한 송이 좀 우리 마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 아, 저 사람이 울으니까 저도 눈물 날라고 그러잖아요.
고맙습니다. 너무나 칠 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자, 이제 우리 이성만 저 전 인천시의회 의장에다가 지금 새마을 어, 회장하신 이성만 회장 오셨죠? 네, 이성만 회장 감사합니다. 박수 쳐주시고.
자, 우리 직원분들 나오세요.
네, 우리 또 우리 운동의원, 아, 국군 성공시대 사무총장 오셨네.
아이고,
노년 사무총장. 예, 저쪽에.
반갑습니다. 어이구, 장미꽃이 넘쳤습니다.
자, 저기다 담으세요. 저기다 담으세요. 저기다 담으세요.
여기 우리
자, 저기 우리 문병호 의원께서 일정 관계로 해서 가셔야 돼서 저 마이크를 좀 드려서 어, 격려 말씀 한마디 듣고, 그 다음 우리 김등린 어, 명예이사장님 말씀 한마디 듣고 어, 그렇게 하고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병호 국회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예, 제가 자주 와서 이렇게 밥도 날르고 우리 어르신들 잘 모셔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국장이 바빠가지고 오래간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죠? 예, 오늘 정말 어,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사랑, 사랑의 빨간 밥차가 아, 십, 법인으로 전환이 됐고 또 이성근 목사님의 행복 비타민 십 년, 또 오늘 보니까 이정숙 사모님의 회갑, 이렇게 아주 정말 기쁜 일들이 오늘 한꺼번에 겹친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 사랑의 쌀 운동본부가 이성근 목사님이 실세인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실세가 따로 있네요. 이정숙 사모님이 실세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 이정숙 사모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이성근 목사님께서 이렇게 어르신들에게 에, 이렇게 밥을 식사를 대접한 게 벌써 십 년 됐고 우리 부평역에서만 칠 년 됐답니다. 매주 월요일 날, 목요일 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 이렇게 끊이지 않고 칠 년 동안 식사를 대접한다는 거는 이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 이성근 목사님께서 정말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음, 역량이 없었더라면 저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성근 목사님을 저는 작은 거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이성근 목사님께서 여러 가지 저에게 부탁을 하시는데 이 목사님 말씀하시면 제가 거역을 못하겠어요. 늘 순종하고 우리 목사님 하시는 일에 늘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어르신들 정말 우리나라를 이만큼 발전시키는데 많은 기회 주시고 젊었을 때 희생과 봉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후배들이 우리 어르신들 잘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예산도 지원하고 또 더 많은 노인 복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우리 어르신들이 좀 더 편안하게 노후를 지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성근 목사님이 하시는 일 정말 소중한 일인데 이것에 제가 적극적으로 동참하겠다는 약속드리고 앞으로 자주 뵙고 또 와서 어르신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쁜 일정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등린 회장님 말씀드리기 전에 문병호 국회의원이 한 가지 소개드리면, 자기 지역구가 여기 부평인데 주안에 쌀독을 열어야 되는데 철도청에서 말을 안 들어. 그래서 제가 문병호 국회의원한테 전화해갖고 철도청장한테 연락 좀 해서 주안역에 쌀독 좀 설치하게끔 하셔 그랬더니 째까닥 철도청에서 쌀독 놓게 하더라고. <laughs> 박수 좀 쳐주세요. 예.
예, 고문으로서 또 한 가지가 인천 해, 해상 무슨 조합이었지? 해, 인천 해상 무슨 조합인가? 뭐 노총, 노총, 어, 해상 노총에 무슨 총회가 있는데 쌀이 거기에 많이 들어갔대. 이게 쌀환. 아, 항만 노총, 항만 노총에 그 쌀환으로 쌀이 많이 들어갔다는 정보가 저한테 딱 와서 문병호 국회의원한테 전화해서 쌀 좀 뺏어다 주세요. 그랬더니 쌀을 한 트럭을 또 뺏어 갖고 오더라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런 일을 고문으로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문병호 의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저 김등림 명예이사장님, 네. 예. 우리 김등림 명예이사장님은 우리나라 인천의 사회복지협의회도 뭐 하셨고 공동모금회 회장도 하셨고 우리나라 전체 사회복지협의회, 우리나라 총 전체 사회복지협의회 또 회장님으로 오래 하셨고 아주 우리 사회복지를, 우리나라 사회복지를 아주 좋게 만들어 놓으신 아주 큰 어른이세요. 힘차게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예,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여러분 존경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여러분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안 계셨으면 나라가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존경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 모인 것은 우리가 나눔의 세상을 통해서 서로 사랑하자는 겁니다. 서로 미워하지 말자는 겁니다. 서로 돕자는 겁니다.